외척은 칼이 될 수도 독이 될 수도 있다. 민무구 형제의 비극. 조선 태종 이방원, 그는 왕권을 위해 형제도 스승도 때로는 자신의 가문마저도 희생해야 했던 냉혹한 군주였습니다. 그가 왕이 되기까지 지나온 길은 피로 얼룩져 있었습니다. 왕자의 난을 거쳐 권력을 쟁취했지만 그 과정에서 함께 싸운 자들이 곧 그의 가장 큰 위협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을 태종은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왕이 된 태종은 두 가지 큰 고민에 직면했습니다. 하나는 신하들의 권력이 커지는 것, 또 하나는 외척이 왕권을 흔드는 것. 그 중심에는 그의 처가 여흥민씨 가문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와중에 조선 초 문하후 정승을 지낸 아버지 민제와 태종이 등극할 때까지 여장부로서 명석하게 내조를 잘했던 정비, 원경왕후의 권세를 믿고 활개를 치던 네 명의 민씨 형제들이 공신들의 탄핵을 받으며 결국 태종에 의해 유배지에서 자진하게 된 사건이 발생합니다. 민씨 형제는 한때 왕의 처남으로서 조선의 실세였지만 결국 권력의 무게를 감당하지 못하고 탐욕으로 끝내 몰락했습니다. 그리고 원경왕후도 태종과의 갈등 속에서 점점 힘을 잃고 폐위되지 않기 위해 조용히 살아야만 했지요. 이 사건은 단순한 역사적 비극이 아니라 권력과 신뢰가 어떻게 얽히고설켜 무너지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태종의 비 원경왕후의 남동생들, 즉 민무구, 민무질, 민무휼, 민무회는 왕자의 난에서 태종과 함께 싸우며 공을 세웠습니다. 천삼백구십팔 년 제일 차 왕자의 난에서 민무구와 민무질은 태종을 도와 정도전과 남은 세력을 제거하는 데 앞장섰고 천사백 년 정종 이 년 제이 차 왕자의 난에서는 이방간의 군세를 진압했습니다. 이렇듯 민무구와 민무질은 태종 이방원의 처남이자 그의 가장 강력한 조력자들로서 태종의 즉위를 돕는 데 큰 공을 세웠습니다. 이들의 공로를 인정한 태종은 민무구와 민무질을 정사공신, 좌명공신으로 책봉하였고 공신이 된 그들은 조정에서 큰 권력을 가지게 되면서 외척이 된 민씨 가문은 단숨에 조선의 중심 세력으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태종은 점점 이들의 존재를 불편해하기 시작했죠. 권력을 함께 나눈 공신들과 자신의 처남들이 왕의 자리를 넘볼 수도 있다는 불안감이 커진 것이었습니다. 그의 아버지 태조 이성계는 왕이 된 후 신덕왕후 강씨의 외척을 중용했습니다. 그 결과 강씨 가문의 힘이 커졌고 이는 이방원이 왕자의 난을 일으키는 계기가 되었던 거죠. 이를 보아 온 왕이 된 태종은 바로 왕권 안정이 가장 큰 고민이었습니다. 그는 왕권과 외척이 공존할 수 없다고 믿었습니다. 자신이 힘겹게 쟁취한 왕위를 유지하고 후계자를 확실히 정하는 것이 그의 숙제였던 것이죠. 태종에게 외척이 권력을 잡는다는 것은 왕권이 흔들린다는 것이었습니다. 신덕왕후의 외척을 제거했던 태종은 이제 자신의 왕비 원경왕후의 가문마저 숙청해야 하는 순간을 맞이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의 외척인 민무구와 민무질은 태종과 생각이 달랐습니다. 문제는 그들의 권력욕에 있었지요. 아버지 민제와 왕비 원경왕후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그들 형제는 세력을 확장하기 위해 권력의 중심에 서서 여전히 왕실 문제에 개입하려 했고 때로는 세자 책봉 문제에도 영향을 미치려 했습니다. 이러한 문제는 왕자의 난 당시 태종을 지지하며 정치적 조언을 하는 등 태종이 왕위에 오르는 데 큰 힘이 되었던 원경왕후와 이후 왕이 된 태종의 사이가 점점 멀어지는 원인을 제공했습니다. 게다가 수많은 첩들을 두며 원경왕후를 소외시켰습니다. 이는 단순한 부부 사이의 갈등을 넘어 정치적 균열로 이어졌고 태종과 원경왕후의 관계가 틀어지면서 그녀의 친정 가문인 민씨 형제들도 위태로운 상황에 놓이게 된 것입니다. 특히 천사백육 년 태종 육 년 태종이 선위를 고려한다는 발언을 했을 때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태종이 세자 양녕대군에게 왕위를 물려주려는 뜻을 내비쳤을 때 민무구 형제만 유독 기뻐했던 것이죠. 이들이 기뻐했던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당시 태종이 세자에게 양위를 하면 어린 세자가 즉위하고 그 주변에서 권력을 장악할 수 있는 사람들이 필요했습니다. 그 역할을 외척인 자신들이 맡을 수 있다고 생각한 것이었죠. 기뻐하는 형제들을 본 대신들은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태종이 왕위를 내놓으면 민무구 형제가 세자 양녕대군을 앞세워 권력을 장악하려는 것이 아닌가? 이러한 소문이 퍼지면서 민무구 형제에 대한 탄핵이 시작된 것입니다. 태종의 신하들은 이들을 협유집권을 시도한 것으로 보고 강하게 탄핵했습니다. 쉽게 말해 어린 세자를 내세워 권력을 잡으려 했다는 것이지요. 태종실록에 따르면 태종 칠 년 십일월 십팔 일 대간에서 또 민무구 등의 죄를 청하였다. 민무구, 민무질의 불충한 죄는 신자로서 하늘을 함께 이고 살 수 없는 원수이니 신 등이 비록 강호에 있더라도 근심하고 분노하고 부끄러워하는 마음이 어찌 그칠 수 있겠습니까? 신극래는 본래 임금을 업신여기는 마음이 있어서 종지를 전제하고자 하였으니 죄가 용서할 수 없습니다. 임금이 대내에 머물러 두고 내리지 않았다. 대간에서 대궐에 나와 재차 청하였으나 윤허하지 않으니 모두 사직하기를 빌었다. 천사백칠 년 태종 칠 년 칠월에 영의 정부사 이화 등의 상소를 시작으로 그의 가문은 오랜 탄핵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당시 이화는 주로 민무구와 민무질 형제의 잘못을 거론했는데 태종의 선위에 기뻐하는 모습을 지적하며 국왕의 권위를 위협하는 듯한 행실을 문제 삼았습니다. 민무구와 민무질이 국왕의 권위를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세자 외에 다른 왕자는 필요 없다고 말한 것은 역심이 있는 것입니다.
왕이 자신들을 의심하고 참소하는 말을 믿는다고 불평하고 있습니다. 이후 민무구 형제를 둘러싼 탄핵과 처벌의 여파는 지속되었습니다. 태종은 처음엔 망설였습니다. 하지만 곧 결단을 내리게 되죠. 이화의 상소 이후 민무구를 비롯하여 관련자들에 대한 대질 신문이 행해졌고 태종은 강경하게 대응했습니다. 오히려 신하들의 탄핵 요구를 조장하는 듯한 경향도 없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하륜은 민무구 등에 대한 약한 처벌을 원했고 이에 태종은 오히려 그러한 하륜을 질타하면서 이후 의정부와 대간 등의 처벌 요청이 빗발쳤습니다. 외척은 왕권의 뿌리를 썩게 한다. 옥사가 일어난 지 이틀 뒤 민무구와 민무질은 연안에 방치되었고 사 개월 후 직첩을 빼앗겼습니다. 자식의 위험을 직감한 아버지 민제는 태종으로 하여금 민무구를 여흥에 유배되게 하였고 민무질은 대구에 유배되는 조치를 취하였습니다. 이에 태종은 더 이상 이들 형제에 대해 거론하지 말도록 명하면서도 민무구 등의 처벌을 청하지 않은 허조 같은 인물을 예의주시하는 이중적 모습을 보이기도 했죠. 태종은 이들 형제의 목숨은 살려주려 하였으나 그들을 처형해야 된다는 상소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이는 후일 양녕대군이 보위를 이었을 때 민씨 형제들의 세가 막강해질 것을 우려했던 것이죠. 이처럼 민무구 형제에 대한 처벌은 거의 모든 관료들에 의해 요구되었습니다. 이에 하륜도 입장을 바꿔 강경 처벌을 청하였고 이숙번, 이화 등은 대간들을 주축으로 하여 상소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런 가운데 민씨 형제 편에 서 있던 이무, 조임인, 강사덕 등은 자구책을 강구하기 위해 은밀히 민씨 형제와 연락을 취했고 이 일이 발각되어 민씨 가문과 교유를 이어가던 사람들까지도 탄핵되었습니다. 민제와 잦은 회동을 갖던 조옥, 김첨, 허응, 박돈지, 유배지에 있던 민무구를 만난 정남진 등이 대상이었습니다. 이들은 여전히 살아있었고 언제든 다시 힘을 키울 가능성이 남아있었던 것이죠. 이처럼 민무질 옥사에 관련된 사람들은 점차 증가했습니다. 천사백팔 년 태종 팔 년 구월 아버지 민제가 사망한 이후에는 이들 형제에 대한 죄목이 더욱 늘어났습니다. 며칠 후 태종은 민무구, 민무질의 죄를 다음에 열 가지로 정리한 교서를 내렸습니다. 일. 천사백이 년 태종 이 년 태종이 종창을 앓았을 때 아홉 살인 세자를 끼고 권세를 쥐려 했다. 이. 민무질이 이무에게 태종이 자신들을 보전하지 않을 것이다라고 불평하며 앞날을 걱정했다. 삼. 천사백육 년 태종 육 년 태종이 내선하려 하자 좋아하더니 정사를 다시 보자 좋아하지 않았다. 사. 세자를 제외한 다른 왕자들을 없애서 왕실을 약하게 만들려고 했다. 오. 선이 철회 후 고의로 외방에 나간 적이 있었는데 그때 그곳이 지금의 자원한 거처와 같아 의심스럽다. 육. 천사백이 년 태종 이 년 간원 이지직 문인 정가식을 사주하여 태종이 음악, 여색, 매, 개를 좋아하고 의복과 음식을 사치스럽게 한다고 모함하였다. 칠. 민무질이 병권을 내놓은 이유를 주상이 신 등을 이자처럼 의심한다고 말하였다. 팔. 민씨 형제가 양인 수백인을 억압하여 산호비로 만들었다. 구. 태종이 세자 시절 입던 관대를 제 마음대로 착용하는 등 교만방자하게 굴었다. 십. 아버지의 첩을 궁중에 출입시켜 궁중의 일을 거짓 퍼뜨리고 공신 재상을 이간시켰다. 이처럼 민무구 형제의 제목은 교만방자하여 권력을 남용하고 종실에 해를 끼칠 여지가 있으며 태종의 선의를 원했다는 혐의들이 핵심이었는데, 이때 태종의 교서에서는 전보다 더 많은 의혹이 추가되었습니다. 그리고 국왕이 직접 민무구 형제의 제목을 공표하자 처벌 요구는 더욱 거세지게 되었던 것이죠. 그러던 중 천사백구 년에 정사공신 이무가 사형을 당하였고 민씨 형제는 제주도로 유배지를 옮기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이번에는 종친들과 세자의 장인인 김안로, 심지어 세자까지 민씨 형제를 죽여야 한다고 상소했고, 장인이자 스승인 민제가 이미 죽고 없었기에 결국 천사백십 년 태종 십 년 태종은 민씨 형제에게 제주도에서 스스로 목숨을 끊으라는 명을 내렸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천사백십오 년 태종 십오 년 이번에는 민무휼과 민무회까지 불충 논란에 휩싸이며 탄핵을 받게 된 것입니다. 민무회가 전 황주 목사 염치용의 노비 소송에 관여한 것이 문제가 되었던 것이죠. 염치용은 노비 소송에서 패하자 민무회를 찾아가 억울함을 호소하다가 할 말과 못할 말을 가리지 못한 것입니다. 염치용은 민무회에게 자신의 부리는 종 서철 등이 큰 부자인데 해선옹주와 영의정 하륜에게 뇌물을 주어 태종에게 좋은 말을 하게 하여 내섬시에서 일하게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민무회는 이러한 내용을 충녕대군에게 이야기했고 충녕대군은 태종에게 알렸습니다. 태종의 입장에서는 자신이 옹주와 대신에 사사로운 말에 넘어가 공무를 처리했다는 것으로 이해되었고, 이에 태종은 노비소송이 형조사헌부 등에서 결정한 내용이라는 점을 밝히며 민무회와 염치용 등을 의금부에 가두게 되죠. 여기에 천사백십오 년 유월 민무회의 불충한 언사까지 논란이 되었습니다. 태종실록에 따르면 태종 십오 년 유월 육일 대간과 형조에서 민무휼, 민무회의 죄를 탄핵하였다. 임금이 일찍이 편전에 나와서 세자와 효령대군, 충녕대군 두 대군이 모시고 있었는데 세자가 아뢰었다. 지난 계사년 사월에 중궁이 편찮아서 신과 효령 충녕이 권례에 있었는데 민무회와 민무휼도 문안을 왔었습니다. 두아우가 약을 받들고 안으로 들어가서 신과 두민씨만이 있게 되었습니다. 민무회의 말이 가문이 패망하고 두형이 득제한 연유에 대하여 미치기에 신이 책망하기를 민씨의 가문은 교만 방자하여 불법함이 다른 성에 비할 바가 아니니 화를 입음이 마땅하다 하였더니 민무회가 신에게 이르기를 세자는 우리 가문에서 자라지 않으셨습니까?
함으로 신이 잠자코 있었습니다. 조금 있다가 안으로 들어가는데 민무휼이 신을 따라와 말하기를 민무회가 실언을 하였으니 이 말을 드러내지 마십시오 하기에 신이 오래도록 여쭙지 못했습니다. 오늘날에도 개전할 마음이 없고 또 원망하는 말이 있으므로 감히 아뢰입니다. 민무회와 민무휼에 대한 세자의 갑작스런 발언으로 형세가 더욱 불리하게 되었던 것이죠. 양녕대군이 이렇게 말한 배경에는 당시 그는 학문의 뜻을 두지 않고 성격이 호탕하여 태종의 뜻에 맞지 않아 태종과 좋지 않은 관계가 원인이었던 것입니다. 이에 세자는 자신의 불명예를 회복시키고자 종전의 허물을 뉘우치고 학업에 정진하는 척하며 입지를 세워보려는 목적에서 자신과 행동을 같이 해온 민무회와 민무휼의 죄를 드러낸 것이라는 거죠. 배경이야 어찌되었든 이후 민무휼과 민무회의 불충에 대한 논란이 몇 달 동안 행해졌고 태종은 그들과의 사정을 배제할 수 없다며 처벌을 미루는 듯 했지만 끝내 이들 형제를 유배시켰습니다. 민씨 형제가 유배 생활을 하던 중 천사백십오 년 십이월 이비 문제로 국문을 받게 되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그건 천사백이 년 십이월 이비가 출생할 적에 정비가 질투하여 그 모자를 죽이려고 추운 곳에 방치한 것이었고, 이 사건이 밝혀지자 두 형제는 국문을 받게 되었는데 그 현장에서 자신의 두 형이 죄 없이 죽음을 당했다고 말하였던 거죠. 이는 민씨 형제가 화를 당하게 되는 결정적인 요인이 되었고 이후 천사백십육 년 이들 또한 자결했습니다. 이렇게 여흥민씨 가문의 네 형제는 외척이라는 이유로 모두 숙청되는 비운을 맞게 된 거죠. 가문의 남자들이 모두 처형되었을 때 원경왕후는 무엇을 하고 있었을까요? 왕후는 태종에게 눈물로 호소했습니다. 전하, 제 가족을 모두 잃었습니다. 이렇게까지 하셔야 했습니까? 그러나 태종은 단호했습니다. 외척이 강해지면 나라가 흔들린다. 나는 왕으로서 조선을 지켜야 한다. 태종과 원경왕후의 관계는 이 사건을 기점으로 크게 멀어지면서 두 사람의 관계는 사실상 단절되었습니다. 태종은 자신의 처남들을 모두 숙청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왕비와의 관계도 희생되었고 많은 사람들이 피를 흘렸습니다. 태종은 고려 말 외척이 지나치게 강해지면 왕권이 흔들린다는 역사적 교훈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고려시대에는 외척들이 왕실을 조종하며 정치를 마음대로 휘둘렀고 이는 결국 고려 왕권의 붕괴를 초래했죠. 태종은 이를 되풀이하지 않기 위해 자신의 처남들조차 가차없이 숙청하는 결정을 내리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단순한 왕권 강화만의 문제였을까요? 태종과 원경왕후의 불화는 이 사건을 더욱 극단적인 방향으로 몰고 갔습니다. 왕비와의 관계가 틀어지면서 그녀의 친정 가문에 대한 태종의 의심도 점점 깊어졌고 결국 민씨 가문 전체가 희생양이 된 셈이죠. 이러한 민씨 형제들의 몰락은 단순한 가문의 비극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들은 고려 구세족과 얽혀 있었으며 이 사건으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연루되어 처벌을 받아야 했던 것이죠. 결국 민씨 형제의 숙청은 조선 초반 가장 큰 정치적 파동 중 하나로 기록되었습니다. 원경왕후는 남편을 왕으로 만들기 위해 헌신했지만 결국 그녀의 가문은 비극적인 몰락을 맞이하게 된 것이죠. 태종의 이러한 냉혹한 결단은 조선 왕권을 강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이는 왕실 내부의 균열을 심화시키고 태종과 원경왕후 사이를 더욱 벌어지게 만드는 결과를 초래하게 된 거죠. 그러나 그 결과 조선은 왕권 중심의 강력한 국가가 되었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 태종은 왕권을 위한 정치적 숙청은 가차없이 진행해야 한다는 원칙을 확립하였고, 이후 세종과 세조 역시 외척 문제에 신중하는 계기가 되며 조선은 철저한 왕권 중심 체제를 이어가게 되었습니다. 태종이 없었다면 조선은 어쩌면 고려처럼 외척이 득세하는 나라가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단순한 정치적 숙청이 아니라 태종이 왕권을 지키기 위해 내린 냉혹한 결단이었던 것이죠. 비극적인 최후를 맞이한 민씨 형제의 이야기는 권력의 무상함과 정치의 냉혹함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왕이 되기 위해 모든 것을 버려야 했던 남자 태종. 왕을 도운 공신에서 하루아침에 반역자로 몰려 처절한 숙청의 희생양이 된 민씨 형제. 왕과 외척 사이에서 가장 큰 고통을 인내해야만 했던 왕비 원경왕후. 역사는 반복됩니다. 과연 그들은 후대에 어떤 평가를 받아야 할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